위텐 동력 운반차 S400 구매문의010-2774-3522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물품 위텐 동력 운반차 S400 판매합니다. 판매 지역 경북 김천 판매자 경북 SS 기 종합 농기계 최성훈 귀농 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2023년 2년 된 연식 실사용 1년 신품급 상태 그대로이며 자동 배터리 방식입니다. 전진, 후진, 덤프 및 리프트 리모컨 사용으로 여성분들도 무난하고 쉽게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. 판매가격 7 5 0만원 판매자 연락처 0 1 0 2 7 7 4 3 5 2 2 8 0 동력 운반차 s 4 0 0 판매합니다. 관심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://simbaram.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